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네이처셀입니다. 네이처셀이 그 장중에 크게 올랐다가 둔화가 됐죠. 10,400원까지 시세를 아침에 좀 냈다가 그 다음에 둔화가 됐어요. 자, 이건 어떤 상황 때문에 급등했다가 둔화가 된 건가요? 물론 이제 플러스권으로 마무리가 되긴 했지만, 어제 분위기가 이어지긴 했지만 크게 급등했다가 상승폭이 둔화된 것이 좀 아쉬운데, 이 이유를 한번 살펴보고요. 그런 시간을 한번 가져볼 필요가 있고, 그리고 이 네이처셀이 지금 현재 그 여러분 신약 승인을 재허가를 신청을 한 HLB의 그 리보세라닙 있죠. 이 리보세라닙하고 상당히 유사한 점이 많아요. 그러니까 국내 임상하고 미국 FDA 임상 요건의 상황, 네, 요거하고 네이처셀이 좀 비슷한 그런 측면들이 없지 않습니다. 요 부분을 한번 제가 말씀을 드려볼까 해요. 네. 자, 요런 것들 오늘 제가 그 중심을 거기다 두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 9월에 매집해서 10월이나 11월에 시세를 터트릴 수 있는 종목, 이런 거 아주 좋죠. 네, 이런 것들을 이번에 그 워런 버핏형 조건에 합치되는 종목으로 제가 여러 종목 중에서 하나 찾아냈어요. 그래서 요거 말씀을 좀 영상 후반부에 드리겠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그 네이처셀이 일단 먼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게, 오른쪽이 그 3분봉 차트입니다. 아침에 이제 크게 올랐다가 좀 둔화가 됐죠. 그랬다가 막판에 약간 또 끌어당기고, 네, 그런 모습으로 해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요거는 왜 이런 현상이 발생했을까요? 제가 볼 때는 네, 여러분들 뭐 잘 아시고 제가 강조를 드렸던 네이처셀의 재료, RMAT 재료가 어제 나왔는데, 그 건에 대해서 별로 그 인식을 하고 있지 않았던 투자자들이 또 매수가 들어오면서 위쪽으로 크게 들어올렸으나 아직 잔존해 있는 단타매매 세력, 네, 그쪽에서 물량을 좀 내놔서 윗꼬리가 좀 달린 것으로 봐야 되겠죠. 그러나 우리는 알고 있잖아요. 네, 네이처셀 같은 경우가 그 단기 매매 가지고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이 절대 아니고, 길게 끌고 가서 이제 허가를 우리가 기대하고 되게 가져가시는 분들이 대부분인 상황에서 이런 단타 매매는 의미가 없고요. 뭐 회원 매매 이체 동향을 좀 보면 신한증권 같은 경우 얘네들이 아침에 좀 약간 샀다가 좀 일부 팔았죠. 네, 그리고 반대로 이제 미래에셋 같은 경우는 계속 사들어갔고요. 삼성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여기 한국증권도 역시 계속 사들어갔고요. 네, 그런 정도입니다. 신한투자증권의 그리고 매도세가 그렇게 강하진 않았고 한 23,000주 정도 순매도 정도죠. 그러니까 이런 그 신한투자증권 정도의 그 의미 없이 단기 매매하는 애들, 네, 얘네들의 매물 때문에 상승폭이 둔화된 거고, 다른 원인이 있다고 보기는 좀 힘들어요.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RMAT가 물론 fast track을 결국 그 네이처셀의 조인트 스템의 fast track을 이끌 수 있는 그런 꺼리가 되는 재료가 이번에 나왔다고 생각을 하는데, 요게 이제 결론은 60일 지나서 나오니까 아무래도 시간적인 갭이 있기 때문에 뭐 초단타로 매매하는 자들이 뭐 물량을 일부 내는 정도입니다. 그렇죠? 근데 네이처셀을 우리가 초단타로 매매할 종목은 절대 아니죠. 초단타로 할 종목들은 변덕스러운 종목들 이 주식판에 많아요. 예. 그런 분들은 이 네이처셀에서 절대 하지 마시고 그쪽에 가서 하시기 바랍니다. 네이처셀은 조인트 스템의 허가를 믿는 분들이 소신 있게 가져가는 종목이에요. 아시겠습니까? 잘 알고 계시죠? 그렇게 좀 그 단타 매매 하시는 분들한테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예전에 등락 과정을 통해서 단타 매매자들은 전부 아웃됐어요. 다 나갔습니다. 우리가 이런 단타 해가지고는 승부가 안 나는 게 네이처셀이에요. 그거 우리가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여하튼 지금 보면은 우리가 제가 어저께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지만은 조인트 스템이 결국 RMAT를 신청을 하면서 이 기대감이 새롭게 들어왔는데, 결국은 이제 60일 이후에 이 건의 결과가 이 주가를 끌어당길 수 있는 강력한 모멘텀이 된 거예요. 예, 근데 저는 이 부분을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어떤 거냐면 여러분 이걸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이 신약 승인을 받는 업체 중에 HLB라고 있죠. 네, 제가 HLB 이거 방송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만은 얘네들이 이제 리보세라닙 아닙니까? 예, 이 리보세라닙 같은 경우 사실 HLB 생명과학을 통해서 선낭암 관련해 가지고 리보세라닙 국내 허가를 신청을 한 적이 있었어요. 신청을 했다가 자진 일단 반려를 했습니다. 자진 반려를 했어요. 자, 그런 상태에서 지금은 말이죠. HLB에서 어떤 그 의도를 갖고 있냐면 일단 미국 FDA 임상이 중요하다는 것을 의식하고 이거부터 먼저 추진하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뭐 OS라든가 이런 부분에서 우월하고, 요번에 제어가 들어가면은 승인될 확률이 상당히 높은 건데, 미국 임상에 일단 주력을 했고, 이것의 승인이 나오면 그때서 국내 허가를 신청을 한다. 네, 그런 건에 대한 얘기가 나왔던 거 여러분 아시는 분 계실 겁니다. 그러니까 네이처셀 같은 경우도 국내 임상보다는 미국 임상부터 성공을 해서 역으로 그때 이제 한국으로 들고 오면은 한국에서 승인을 안 해줄 이유가 없죠. 차라리 이번에 RMAT 건으로 해서 fast track을 통해서 미국 임상에서 차라리 그 먼저 성과를 보고 그리고 국내로 들어와서 국내 허가를 득하는 그런 식으로 전개해 나가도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조인트 스템이 결국 리보세라닙 이 허가 과정하고 좀 비슷해지는 그런 느낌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그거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자, 여러분, 이게 이제 2023년도 2월달 기사지만은 HLB 생명과학이 리보세라닙 국내 식약처 조건부 품목허가 신청했었어요. 근데 이게 자진 일단 보류를 했습니다. 근데 미국 FDA 임상에서 결국 좋은 결과가 나고 지금 현재 재허가 들어간 상태에서 여기 보시면은 지난 3월 4일에 나온 기사지만은 리보세라닙이 FDA 승인이 되면 그 이후에 이제 국내 공략을 준비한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네이처셀도 미국 임상부터 성과를 거두면서 또 국내로 돌아와서 또 허가를 득하는 그런 과정도 있습니다. 그죠? 요걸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지금은 이제 국내 임상 재허가 신청이 들어갔으니까 이거 물론 결과를 봐야죠. 그래서 좋은 결과를 우리가 예상을 하는데 혹시라도 뭐 이거 아니다 하더라도 이번에 RMAT 건으로 해서 fast track 통해 가지고 미국 조인트 스템 임상에서 좋은 결과를 먼저 내는 방향으로 가도 좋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RMAT 신청한 것이 상당히 이번에 의미가 있다는 거죠. 이런 의미가 있는데 이런 정도로 오늘 조금 올랐다고 띡 팔고 이런 단타 매매에서 승부가 나겠어요? 그런 매매 하지 말아야죠. 아시겠죠? 무슨 말씀을 제가 드리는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지금 네이처셀은 HLB하고 지금 현재 비슷한 과정인 것 같아요. 제가 말씀드린 차원에서 생각해보면 이해가 좀 가시죠? 네, 그래서 결국은 HLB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 미국 임상 잘 돼가지고 CRL 받아가지고 이번에 재허가 신청을 하긴 했지만 시세 엄청나게 폭발했지 않습니까? 그죠? 조정 거쳤다가도 다시 돌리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네이처셀도 이런 좀 HLB와 같은 이 희망을 좀 가져볼 필요가 있는 거 아니냐. 저는 그 말씀을 오늘 드리고 싶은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미국 임상과 국내 임상 two track으로 할 수도 있지만 식약처가 그렇게 개판을 만든다고 한다면 미국 임상에 주력해서 좋은 결과 내자 이거예요. RMAT 신청 허가 받아가지고 용인 받아가지고 fast track 밟자 이겁니다. 아시겠죠? 예, 우리가 그런 류의 긍정적인 생각을 할 필요가 있다 이거예요. 자, 그렇게 보실 필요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예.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 RMAT 건과 관련되는 숨겨진 정보나 히든 정보나 뭐 이런 것들 또는 조인트 스템과 관련해서 나올 수 있는 좋은 재료, 네, 이런 것들을 누구보다도 빨리 입수해서 여러분들에게 계속 전달을 드릴 거예요. 물론 영상을 통해서도 전달을 드리지만은 문자를 네이처셀이라고 주신 분들한테는 우선권을 드릴 겁니다. 문자를 꼭 주셔서 같이 우리가 대응을 해 나가는 것이 여러분들이 상당히 유리하실 거예요. 이번에 번호가 바뀌었어요. 그래서 이 바뀐 새 전화번호로 네이처셀이라고 꼭 문자 주시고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꼭 지속적으로 받아보실 분들은 꼭 문자 주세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하시라도 문자 주시면 제가 취합해서 도움을 드릴 수 있으면 제가 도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네. 문자 많이 주시고요. 저도 최선 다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께 9월에 매집해서 10월, 11월에 터트릴 종목을 말씀드릴게요. 요거 말씀 잘 듣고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매집주 말씀을 드리는데, 매집주라는 것은 조금씩 모아가서 크게 터트리는 종목이죠. 이번에 제가 매집주를 엄선을 한번 해봤어요. 근데 이 매집주는요, 이번 9월에 매수를 해서 여러분들이 한 달 내지 두 달 내에 시세 폭발 가능성으로 미리 매수하는 겁니다. 미리 매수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세요. 그러니까 9월 달에는 너무 시세가 튀면 안 돼요. 9월 달에는 등락을 거듭할 때 우리가 모아가면서 매집을 해서 9월에 미리 모아가서 10월이나 10월, 11월 달에 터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냥 지금 사가지고 바로 단타를 한다. 네, 이런 종목을 하실 분들은 이건 손대지 마시고요. 이런 정도의 계획을 갖고 계신 분들, 여기에 동의하시는 분들은 매집주 이거 한번 해보실 필요가 있다 이거예요. 네, 그게 중요한 거죠. 여러분들 뭐 단타 매매한다고 해서 그게 돈 됩니까? 따라다니다가 결국 이제 불나방처럼 이제 타 죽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계획을 세워서 매매를 해야 됩니다. 근데 요번에 제가 말씀드릴 거는 이제 특히 워런 버핏형 조건에 만족이 되는 그런 종목들 중에서 하나를 엄선을 했어요. 여러분들 잘 아시지만은 이 워런 버핏이 실적이 제대로 되거나 큰 꿈이 있거나, 네, 이런 종목 아니면은 손대지 않죠. 부실한 잡주 절대 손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버핏형 조건을 만족한 종목 중에서 엄선을 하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여러분들 이거 버핏형 조건이 뭔지를 아십니까? 뭐 그래도 여러분들 좀 알고 가셔야 되지 않습니까? 매매하더라도, 그죠? 네, 그래서 그 제가 말씀을 좀 드리면 뭐 요런 식이죠. 요런 조건에 합치되는 종목이에요. 그러니까 대개 이 실적으로 봐서 예전보다 증가를 하고 그것이 점차적으로 증가를 해 나갈 가능성이 있는 것. 네, 그런 위주로 버핏은 종목을 좀 찾죠. 실적주는. 그래서 요 조건에 합치되는 종목들입니다. 네, 요런 종목들 중에서 뭐 한 20, 30개 될 거 아니에요. 그 중에서 하나를 제가 선택을 했어요. 네. 예를 들면 여러분 어떤 종목이 이제 그런 종목들이 있었냐 하면은 여러분 그 제룡전기라고 아시죠? 네, 제룡전기 같은 경우도 그 조건에 부합하는 그런 종목이에요. 제룡전기 같은 경우도 그래서 이때 이렇게 급등을 한 것이 <clears throat> 물론 이제 제룡전기입니다. 이슈도 작용이 됐지만 워런 버핏형 실적 조건을 만족했기 때문에 더 크게 급등을 해서 결국 한 6배 정도 난 거예요. 네, 실적에다가 이슈까지 이제 플러스 돼서 6배 정도 시세를 이렇게 났던 종목이고, 그리고 예를 들어서 보면은 이제 아이패밀리라고 있어요. 네, 아이패밀리 같은 경우도 요것도 그 조건에 부합하는 종목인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시세 터졌죠. 네, 물론 이제 이슈도 가미가 됐지만, 네, 결국 그런 식으로 해서 한 서너 배 정도 시세를 냈던 것이 바로 아이패밀리에스. 그죠? 네. 그리고 또 하나 예를 들면 여러분들 그 화장품주 중에서 클래시스라고 있죠. 클래시스 같은 경우도 궁극적으로 화장품주 이제 올랐다기보다 화장품주 섹터에 오름세 영향을 받았다기보다는 여기서 이렇게 오른 것은 단독적인 시세를 낸 거죠. 네, 이게 아까 말씀드린 워런 버핏형 조건에 합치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런 큰 시세를 낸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네. 요런 종목들처럼 이번에 여러분들이 그런 종목 중에서 한 종목 정도를 잘 선택하는 게 좋은데, 제가 고심을 하고 이 조건에 합치되는 종목들 중에서 한 종목을 역시 발견을 했어요. 그래서 요거를 제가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네. 자, 주가 수준은요, 요게 너무 비싸면 여러분들 또 손 안 나가시죠. 네, 3,000원에서 7,000원 정도의 적정한 낮은 가격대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저렴한 주가 수준입니다. 시가총액은 800억 내지 1,700억 범위이기 때문에 가볍죠. 네, 가벼운 게 멀리 날아가는 겁니다. 그죠? 우리가 뭐 10% 20% 먹으려고 들어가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네, 목표 가격이 현 시세 대비해서 더블 정도를 목표로 하기 때문에 그런 정도라면 좀 가벼워야 된다는 거죠. 네, 그런 측면이고, 제약바이오 헬스케어 섹터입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그냥 꿈만 갖고 있는 제약바이오 헬스케어 종목들은 필요가 없어요. 네, 리스크가 일단 없어야 돼. 그죠? 리스크가 없는 쪽에서 실적이 겸비가 된 거. 아까 워런 버핏형 조건이 이제 바로 그거 아닙니까? 예, 그런 쪽에서 제가 선택을 해봤어요. 유보율 같은 경우도 400 내지 600%대. 높은 건 아니지만 재무적으로 안정되어 있다는 거죠. 타인 자본 많이 안 쓰죠. 부채 비율이 한 40%, 70%대니까. 이런 종목입니다. 그래서 요게 분기 역사상 최대 매출을 기록을 했고요. 금년도 예상 영업이익은 작년에 무려 더블이에요. 네, 더블 정도 예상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워런 버핏형 조건에 만족이 된 거고요. 예. 자, 일봉 차트를 보여드리면 이런 식이에요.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를 막 뚫어내려고 그러죠. 근데 너무 직방으로 쭉 가버리면요, 그러면 못 잡아요. 매집이 안 되지. 그러니까 이렇게 등락을 하면서 올라가는 게 좋기 때문에 지금이 아주 좋은 타임이다, 이런 생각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봉 차트로 보시면 주봉 차트는 이런 모양이에요. 여러분들 뭐 차트 많이 보셔서 아시지만 밑에서 받쳐주고 결국 여기 뚫어내면은 큰 시세 내죠. 근데 여기가 걸리지 않느냐 생각할 수 있는데 실적이 계속 점증하기 때문에 이 고점은 의미가 없어요. 이 고점은 실적이 지금보다 못할 때의 고점입니다. 그러니까 이건 충분히 뚫을 수 있다고 보셔야 돼요. 자, 요런 유의 종목이라는 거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예, 일주일 전부터 외인이 입질이 시작돼서 타이밍이 딱 맞습니다. 그죠? 너무 급하게 매수를 해 나가면 안 돼요. 그죠? 예, 그러면 모아갈 수 없죠. 입질을 시작한다는 얘기는 사고팔고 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나 약간 사자가 많기 시작하는 그런 조짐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요거 여러분 꼭 잡으셔야 돼요. 네. 매집주라고 꼭 문자를 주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타이밍과 종목명 그리고 앞으로 매수 매도 타임 말씀드릴 겁니다. 요번에 번호가 바뀌었어요. 네, 요 번호로 매집주, 매집주, 매집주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을 끝까지 케어를 할 겁니다. 아시겠죠? 네, 꼭 성투하시기 바랍니다.